이 얘기를 조금 말씀드리고 좀 넘어갈게요. 우리가 얼마나 왜곡된 이념 지형 속에 살고 있는지 이거 좀 뒤집어야 돼요. 바꿔야 돼요. 우선 이제 우파와 좌파라는 개념 자체가 프랑스 혁명 때 나왔다는 건 다들 이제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잖아요. 프랑스 혁명 이후에 이제 국민공회를 소집하고 거기에 지롱드와 자코뱅이라는 두 파가 있어서 지롱드가 오른쪽에 앉고 자코뱅이 왼쪽에 앉아서 우파와 좌파라는 이제 말이 생겼고, 당시 지롱드는 어 이제 이런 거였어요. 여러 가지 이제 속성 차이들이 있는데, 지롱드는 지방분권을 강조해 중시했고, 또 음, 경제에 대한 통제, 중앙정부의 통제, 과, 어, 이제 중과세 이걸 반대했어요. 반면에 자코뱅은 중앙집권과 강력한 이제 중앙통제 이런 것들을 좀 중시했고, 왜냐하면 돈 많은 사람한테 세금 많이 뜯어서 가난한 사람 도와주자라는 것이 이제 자코뱅주의였어요. 또 하나 이제 중요한 차이가 귀족 세력들을 어떻게 할 거냐. 이거 우리가 오랫동안 지켜온 제도니까 그냥 대충 이제 좀 봐주고 넘어가자라고 하는 타협적인 개량적인 방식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지롱드였고, 자코뱅은 아예 귀족제 철, 철폐해야 된다. 그리고 잘못한 귀족들 처형해야 된다라고 하는 좀 과격파들이었죠. 이 자코뱅이 이제 장악을 국민공회에서 다수파가 되면서 루이 십육 세 마리 앙투아네트를 단두대에 보내고 그랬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보면 우파 좌파라는 개념에서는 이제 다른 걸 떠나서 제일 좀 그 당시에 제일 중요했던 좀 차이는 어, 우파였던 지롱드가 타협적이고 개량적이었다. 좀 차근차근 하자. 한꺼번에 하지 할 수 없다. 이런 쪽이었다면 자코뱅은 급진적이고 혁명적이었어요. 한꺼번에 다 바꿔야 된다. 이렇게 된 마당에. 근데 그 사람들이 무슨 사회주의 혁명을 생각한 것도 아니고 그래, 그랬어요. 그냥 이제 좀 뭐랄까 귀족 제도에 대한 어, 반대의 좀 방식, 이것이 귀족제도 청산의 방식에서 차이가 있었던 거죠. 근데 나중에 천팔백사십 년대에 마르크스가 프랑스 혁명을 이제 반추하면서 정리하면서 공산주의자들은 자코뱅 노선을 따라야 된다 라고 이제 주장을 한 거예요. 자기 마르크스 사상에 따르면 자코뱅이 옳았고 지롱드는 틀렸다. 저렇게 우리가 요즘도 그런 얘기를 해요. 개혁보다 혁, 혁명보다 개혁이 어렵다 이런 얘기를 하죠. 개혁 또는 개량으로 뭐 세상을 바꾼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얘기다. 어, 그래서 이제 공산주의를 얘기할 때 처음부터 공산주의가 혁명이론하고 결합해 있었던 건 아니거든요. 혁명적 방법이 필요하다. 그래서 스스로 좌파라고 이제 자코뱅주의를 따라야 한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제 사회주의자 그 이후에 사회주의자는 좌파, 그리고 이제 사회주의에 반대하는 자본주의 개혁론자들은 우파, 이렇게 이제 개념이 나뉘게 돼요. 이제 그게 유럽에서의 기본적인 좀 세계관의 분열이었거든요. 그리고 사실 이 좌파와 우파라고 하는 이 두 부류의 싸움은 이십 세기 전체를 관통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실은 역사상 어떤 전쟁보다 많은 사람을 죽인 게 바로 이 이념전쟁이에요. 우리나라에서도 북한군 때문에 죽은 사람보다, 그러니까 예, 중국군이나 북한군 총에 맞아 죽은 사람보다 이 이승만 정권에 의해서 죽은 사람이 더 많아요. 이념적으로 의심스럽다는 이유로. 전 세계가 그랬어요. 저 크메르 루즈 백오십만 자기네 인구의 십분의 일을 죽였어요. 그것도 이념전쟁이에요. 내란이죠. 그런데 우리는 분단 국가잖아요. 사실은 저 이 이념형들이 혁명을 할 때인지 혁명을 한 번도 겨, 거, 사실은 거치지 않고 개혁, 개혁을 통해서 민주주의를 만들어 온 나라가 영국인데, 그래서 영국이 가장 요 부분에 대해서는 좀 표준적 기준을 만들어냈었어요. 뭐냐면 지금 우리가 미국에서는 공화당, 민주당 가지고 좌파, 우파 나누질 않아요. 바이든 보고 좌파라고 그럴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트럼프가 좌파인가요? 미국 같은 경우는 아예 좌파가 없어요. 특히 오십 년대 메카시즘 선풍 속에서 이른바 좌파적 정치인이나 지식인들이 대량 숙청된 다음으로는 가장 좌파에 가까웠던 이제 미국 그 대통령 선거 예비 후보가 마이클 샌더스 정도가 있을 뿐이고, 미국에서 좌파로 불리는 사람들은 이제 말콤 엑스나 어, 마틴 루터 킹 목사 같은 흑인 지도자들 정도나 그렇게 있을 뿐이죠. 그래서요, 예. 영국은 이제 이 유럽의 이른바 이념 지형들을 그래서 개혁 과정에서 폭넓게 받아들였고, 사실 마르크스도 독일인이지만 영국에서 활동했잖아요. 또 마르크스와 쌍벽을 이뤘던, 함께 활동했던 엥겔스도 영국 사람이에요. 영국이 가장 자본주의가 발달한 나라였고, 그래서 이제 그 이념들을 많이 받아들여서 영국에서는 우파를 누가 우파냐면 이제까지 정권 잡았던 보수당. 보수당이 우파예요. 보수주의고, 이들은 이제 귀족, 일부 이제 귀족주의적 전통하고 상층 부르주아지들의 이해를 대변한다. 좌파는 누구냐? 노동당이죠. 이번 선거에서 약진한, 예. 그래서 과반수를 확보한, 워낙 보수당이 에, 브렉시트하고 이러면서 영국을 망가뜨려 놨기 때문에 느닷없이 그렇게 좀 오랫동안 보수당 집권하에 있다가 보, 노동당이 이번에 이제 어, 집권을 하게 됐어요. 흥미로운 얘기가, 이제 영국에서 살았던 사람들 얘기를 보면 이제 노동당 집권 때하고 보수당 집권 때 달라지는 게 뭐냐면, 이제 뭐 그 저랑 비슷한 전공을 하는 사람이니까 그런 얘기를 했겠죠. 어, 예를 들어서 박물관 직원들은 보수당을 좋아한대요.
왜냐하면 보수당이 집권하면 박물관이 유료가 된대요. 들어오는 사람이 줄어들고 박물관 수입은 늘어난대요. 노동당이 집권하면 박물관을 무료로 바꾼대요. <laughs> 사람은 많이 들어오는데 수입은 안, 안 생기니까 직원들이 힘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기 직업적 필요 때문에 보수당을 훨씬 더 좋아한다, 이제 이런 말이 있었는데 좀 그런 식이에요. 대중들, 특히 문화에 대한 대중의 접근을 이제 좀 늘리게, 늘리는 게 중요하다. 그게 국가 역할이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도 박물관이나 이런 국가시설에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어야 한다. 이게 이제 노동당의 철학이라면 보수당은 돈 있는 만큼만 누려라 라고 하는 것이 이제 보수당의 철학이라는 거죠. 이게 좌우고 그 사이에 중도가 있었어요. 그 자유당이었어요. 예, 자유당이 오랫동안 이제 그 중간에서 좀 어떤 때는 정권도 잡기도 했었고요. 근데 지금 완전히 쪼그라들어 있어요. 없어요. 보수당과 노동당 말고 자유당이라고 하는 제삼지대, 중도지대가 거의 이제 없는 형편이 돼버렸어요. 아주 어, 협소해졌거든요. 근데 그 기준을 따라서 한국 정치를 좀 볼, 보면 어떻게 되느냐라는 거죠. 보수, 진보, 중도라고 하는 기준에서.